코미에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실제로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어딘가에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겠다고 하셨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아버지를 설득하여 그 이야기를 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받아 여기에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현실에서도 많이 발생하는 일이라고 알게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버지를 정말로 자랑스러운 분으로 생각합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고통을 감수하시는 분입니다. 아버지는 어디를 가나 좋은 평가를 받고 나쁜 말 하나 듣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넘어서 삶을 바쳐줄 만큼 사랑스러우신 분이었어요. 그런 아버지에게 이런 일이 생긴 것이 저에게는 큰 상처였습니다. 아버지는 저와 제 남동생, 여동생, 어머니, 그리고 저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는 분이셨어요. 처음에는 회사에서 양립하시던 분이었지만 대기업이 아니라서 연봉은 높지 않았습니다. 저 혼자 있을 때는 어떻게든 버티셨지만 동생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어려움에 시달린다고 하셨습니다. 회사에 다니면서도 항상 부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제를 낳으시고 얼마 후에 주말마다 택배 상차를 하셨지만 오래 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주말에만이라도 일을 해야 하는 데다가 몸이 지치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렵다고 했어요. 또 집에는 어린아이도 있었고 곧 태어날 동생도 있어서 집을 비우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알기로는 회사 다니면서 상하차 일을 3에서 4년 정도만 하신 후 대리운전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혼자 육아를 맡기는 게 마음이 아팠고 어머니 곁에 없어서 죄송하다고 하셨는데 이후에도 가정을 지키기 위해 밖에서 일을 한 나머지 육아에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아버지는 일생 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희생하면서 살았는데 가정사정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건강이 영원히 좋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밖에서 긴 시간 일하는 것이 어려웠던 듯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더 무리하듯이 일을 하셨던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풍족한 생활은 하지 못했고 늘 가난한 우리 가족이었지만 함께 지내는 생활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아프신 어머니 대신에 저가 집안일을 도맡아서 했고 남동생과 여동생은 그런 저를 무척이나 잘 따라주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동생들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도 아무런 투정 없이 저와 부모님을 잘 따라주었으니까요. 이게 다 행복한 가정이 만든 결과가 아닐까 싶네요. 이런 집이니 항상 웃음꽃을 끊임없이 가득 피웠어요. 그러다가 저는 인생의 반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연애만 즐길 생각이었어요.
집안도 풍족하지 않은데 결혼까지 생각할 정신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계속 만나다 보니 제 남자친구는 무척이나 좋은 사람이었고 결국 남자친구의 결혼을 전제로 관계를 이어가자는 말에 동의했어요. 남자친구는 정말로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마치 우리 아버지와 비슷한 사람이었죠. 거기에 성격이 정말 밝은 사람이었는데 결혼을 전제로 관계를 이어나가기 시작했을 무렵부터는 굉장히 자주 우리 집을 들락날락했어요. 남자친구는 전혀 우리 가족을 남처럼 생각하지 않았고 당장이라도 결혼을 앞둔 사람처럼 우리 가족에게 잘해주었죠. 그 모습에 더 이상 별 어이없었던 저랑 부모님은 결국 형식적인 인사로 마무리될 거라 예상했으나 격구치거하던 어머님의 영광을 위해 갈색 다해단한 묵은 얼굴이 살결을 찢어버리려 할 때 김붕도 오늘 나랑 같이 올라왔을 것 같다. 남성에게 반한 것 같고 그를 놓치지 않아야 했어요. 특히 아버지가 그를 정말로 좋아했었거든요. 그는 자기 아버지처럼 느껴졌어요. 그것이 정말 신기했기 때문에 어느 날 남자친구에게 물어봤어요. 왜 우리 아빠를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하면 그가 죽은 척해. 자기가 나에게 자기 친구가 자기 아버지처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제가 투정이 섞인 질문을 했을 때 남자친구는 웃으며 말했어요. 사실 내 아버지는 정말 좋은 성격을 가졌어요. 나는 그의 존경을 받고 싶어요. 그보다 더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우리 아버지 때문에 내가 아직 그를 소개하고 싶지 않아요. 어쨌든 나는 언젠가는 우리 아버지를 소개해야겠죠. 나는 그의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 무지막지한 가부장인데도 자식이나 사랑의 유대를 느끼지 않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제 아버지가 될 사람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소개를 할 거예요. 그 마음에 그의 답은 나를 잠시 헷갈리게 했어요. 어떻게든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매우 가부장적이고 와 아버지는 친절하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칭찬하는 말을 듣는다면 여자로서 엄청 기뻐할 일이겠죠. 저는 결혼을 희망하는 사람으로서 부모님이 남자친구를 긍정적으로 평가해준다는 것이 기쁘기도 하지만 결혼 후에 시댁가족과 어울릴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도 있었어요. 다행히 남자친구의 가족을 통해 그런 걱정이 좀 덜어졌어요. 결혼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생기기도 했어요. 아빠, 남자친구가 부모님을 말할 때 너무 칭찬하는 것 같아요. 가정에 충실했던 아버지를 본받고 싶다며 얘기했었는데 최근에 아버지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결혼하면 시어머니와 잘 지낼 수 있을지 걱정하지만 아버지는 내 고민에 웃으면서 대화했습니다. 모태가정적이라며 걱정하지 말라며 언젠가 시어머니가 나를 더 사랑하고 챙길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버지의 말에 안심이 되었고 남자친구와의 일은 제 기억 속에서 지웠습니다. 어느 날 가족 단체 채팅방이 시끄럽게 울리는 것을 보고 확인했더니 아버지가 새로운 일자리를 얻었다는 좋은 소식을 받은 것이었어요. 아버지가 오랜 시간 고민하다가 새로운 일자리를 얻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쁘고 황홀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다른 내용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 아버지는 일자리를 찾던 중 수고해 아니고 지원서를 제출하고 다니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버지가 취직한 소식은 우리 가족에게 큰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될 것으로 생각했던 중에 걱정스러운 일이 생겼어요. 우리 가족은 주말마다 시간이 맞는 사람들끼리 등산에 함께 갔었지만 아버지는 등산에 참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상하게 느껴졌고 왜 그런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걱정되어서 집을 찾아갔어요. 부모님이 좋아하시던 과일을 사서 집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반겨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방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서 다가가 보니 부모님이 의외의 대화를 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그 일을 왜 그렇게 하고 계속해야 해? 그냥 그만두면 안 돼. 라는 대화였습니다. TV에 많이 나오고 그러다가 당신이 잘못되기만 하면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 되니까 너무 과하지 않게 다른 사람을 찾아요. 내가 내 동생을 돌봐줄 테니까 동생에게 잘 대해줘. 그러니까 이 엄마 말은 진지한 거였어. 하지만 어찌하든가. 다칠 것 같아 무서워. 걱정을 하는 건 알겠지만 어째서 변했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여행객 한 명이 나를 불편하게 한다 할지라도 내가 어디로 가서 지금 이 나이에 돈을 벌 수 있을까? 지금 당장 돈을 벌어오지 않으면 나, 당신, 우리 아이들 모두가 힘든 상황에 처할 거야. 당신도 그건 싫잖아. 그러니까 참고 넘어가야 해. 그 사람도 계속 그러겠지? 내가 대응하지 않으면 자연히 떠날 거야. 그러니까 걱정 마. 건강이 좋지 않을 거야. 아버지의 말에 놀랐어. 현재 일하고 있는 오피스텔의 한 입주민이 아버지를 괴롭히는 것 같아 보였어. 아버지는 남이 괴롭힌다 하더라도 남에게 말하지 않는 사람이야. 전 직장 상사가 날 괴롭혀도 한마디도 안 하셨던 분이라서 더 놀랐어. 하지만 엄마와 대화를 하여 그 정도의 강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 아버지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 입주민 때문에 괴롭힘을 받고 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왜 나를 괴롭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막내 여동생은 이유를 알고 있었고 부모님께 이를 알리기 위해 큰 소리로 말했어요. 막내 여동생은 성격이 거세고 불같은 면이 있어서 화나면 솔직하게 표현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아버지는 처음에는 숨기려고 했지만 결국 동생의 소리에 깜짝 놀라셨죠. 엄마가 나를 걱정하셨어요. 처음에는 그 여자가 아버지를 괴롭혔다면서 조금씩 사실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그 여자가 주차장을 청소하던 중에 쓰레기를 툭 던지고 담배꽁초도 버리라는 말을 한다거나 차에 있는 재떨이를 비우라는 식으로 계속해서 행동을 한다는 거고, 그 외에도 나에게 약간의 시비를 거는 그런 행동도 종종 있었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아버지의 일거리를 늘리기 위해 작은 일들로 시작했지만 점점 갑질이 정도가 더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나도 내 속이 너무 답답해서 엄마에게 이야기하지 않을까 했겠죠. 하지만 그 여자의 행동이 점점 더 거세져서 나의 휴식 시간까지 방해하며 쓰레기를 흩뿌리고 경비실을 엉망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날은 술을 마시고 서로 말다툼까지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부디 내일부터는 더 이상 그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뿐이에요. 아이가 내 얼굴을 가방으로 주더니 상처를 입어서 문제가 생겼어요. 어머니는 그것을 보고 물어봤고 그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왜 나에게 그런 행동을 하는지 알고 싶었지만 그를 물으면 자신이 왜 설명을 해줘야 하나 하는 거래요. 그것에 따라 더 이상 할 말이 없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무시하고 싶어져요. 언제 그만둘지 생각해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여자가 아버지에게 한 일을 이야기해 주었지만 어머니는 그것이 일각일 뿐이라 말했어요. 여동생은 화나서 아버지의 사무실로 뛰어가려고 했지만 아버지가 말렸어요. 가족이 이야기를 하던 중 아버지가 이번 달에 일을 그만두기로 했다는 것을 전달했어요. 아버지는 그 여자가 이사를 가서 몇 주째 보이지 않아 좋아했다는 내용도 담겨져 있었어요. 그로 인해 가족은 마음을 달랬어요. 그 여자는 아버지를 괴롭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여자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일을 해야 했고 우리는 그를 위해 분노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엄마로부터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집에 와서 아버지를 보라고 했죠. 무슨 일이 있는지 걱정되어서 빨리 집에 갔습니다. 거기서 보았던 아버지의 얼굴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누군가가 아버지의 얼굴을 상처 입혀 놓았고 그 자국은 아주 심각했습니다.
우리는 그 여자가 아버지를 어떻게 괴롭혔는지 잘 알고 있었지만 남동생은 처음으로 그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집안은 그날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범인은 묻지 않아도 그 여자였습니다. 아버지는 힘들어하며 그 여자가 나타나면 얘기했습니다. 그 여자가 아버지를 괴롭힌 것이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는 나타나자마자 자신에 대한 변명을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없을 때 집이 평화롭고 정리가 잘 되었다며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이제 당신 기상을 잡을 것이라며 말했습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머니가 열심히 일하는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아버지는 참지 않았대요. 집안의 책임자인 아버지가 계속해서 모욕당하기에는 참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타나서 아버지를 괴롭히는 여자에 맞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어서 여자가 아버지를 괴롭힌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자고 말했습니다. 아버지에게 CCTV 영상이나 다른 증거가 있는지 물었지만 아버지는 증거가 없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여자는 항상 CCTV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곳에서 아버지를 괴롭힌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사실을 증명할 만한 증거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자가 갑질을 하는 모습을 녹음하기에는 어려웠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더는 이런 상황을 방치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빠, 이 여자가 지나치게 도를 치는 것 같아. 계속 이대로 방치하면 언젠가 TV에서 소개되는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 이번에는 제가 친구를 확보해서 아빠가 일하는 오피스텔에서 잠복해서 사건이 벌어지면 촬영할게. 그리고 우리 친구를 통해 이 여자를 경찰에 넘겨야 해. 아버지는 쟤를 말리려고 했지만 저는 화를 참을 수 없었어요. 우리에게 어떻게 도와주시는 고마운 분인데도 갑질을 당할 수 없었죠. 결국에는 제가 말한 대로 갑질하는 장면을 찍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일하는 저녁에 오피스텔로 찾아갔어요. 엄마가 싸주신 밤참을 들고 가서 아버지가 일하는 곳으로 갔죠. 경비실에서 그 여자가 올 때까지 아버지와 이야기를 하면서 간식을 챙겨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나타났어요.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에 큰 소리로 욕을 했죠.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욕을 들을 줄 몰랐어요. 그 무식한 여자를 잡기 위해 증거를 확보해야 했어요. 널리는 여성의 팔을 잡고 여자가 한 모든 행동을 녹화했습니다. 말로만 끝나길 바랬지만 여자의 고압적인 행동은 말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난 각 타일마다 경비비가 얼마인지 알아내려고 했어. 내가 벌어들인 돈으로 자신의 월급을 챙기는 주제에 대해서도 명확히 정리해서 버렸어요. 그 여자가 아버지를 향해 던진 건 음식물 쓰레기 봉투였어요. 그것도 엄마가 준 밤참 위에다가 뿌려버렸죠.
나는 너무 분노해 뛰쳐나갈 뻔했는데 작아지는 이성을 펼치며 이 진행을 끝까지 녹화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그 여자에게 다가가 정중히 사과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버지의 딸입니다. 아버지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는 몰라도 먼저 화를 푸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제가 이렇게 사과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까요? 아버지가 나이가 많으시고 어려운 일자리를 얻으셨는데 이번이 경비 직무 첫 경험인 거 알아줘요. 그러니 우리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자고요. 처음에는 내 등장에 당황한 여자였지만 고개를 숙이며 사과하자 기운 좋아진 것 같아 보였어요. 아버지 대신으로 고개 숙이는 게 이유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그 여자에게 고개 숙이기보다 내가 먼저 고개 숙이는 게 아버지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너무나 화가 나는 상황이지만 어차피 내가 찍은 이 동영상으로 그 여자를 신고해서 콩밥이든 벌금이든 먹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과를 한 거였어요. 제가 사과를 한다고 해서 이 싸움에서 제가 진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여자는 제 사과가 먹혀 들어가는지 아주 만족한 모습으로 웃으면서 너 나한테 정말로 미안하면 1층에 주차된 내 차에 가서 담배꽁초랑 재떨이 좀 치워라 하는데 그 웃음은 마치 영화에서나 보던 사이코패스 같은 모습이었어요. 무서웠어요. 이렇게 갑질로 신고하기 전에 우선 이 영상을 예비 신랑이 된 남자친구에게도 보여줬어요. 남자친구가 예전에 이런 분쟁으로 경찰서에 갔다 온 적이 있다면서 저를 도와주겠다 했거든요. 그런데 제 핸드폰 속 영상을 본 예비 신랑이 표정은 파랗게 질려갔습니다. 그리고 손을 덜덜 떨더니 핸드폰을 놓쳐서 땅바닥에 떨구고 말았어요. 이내 파랗게 질린 안색은 하얗게 변하기 시작했는데 심상치 않은 모습에 예비 신랑을 달래주며 그 이유를 물었어요. 전 그날 예비 신랑으로부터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사실 며칠 전에 저는 예비 신랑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양가 부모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가려고 했어요. 내게는 그것은 새로운 정보였지만 예비 신랑은 이야기를 해야만 했던 것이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그런 부분을 공유하기 어려웠지만 이제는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털어놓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혼 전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예비 신랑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의 10대 시절에 도망간 사실을 처음으로 듣게 되었고 그가 찾기 위해 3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닌 아버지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사고로 인해 식물 상태가 된 것을 알게 되고 이제 더 이상 찾지 말라는 얘기를 들은 후에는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마침내 정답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 이후로는 현재 상태라고 말씀하더군요. 예비 신랑은 아버지가 어머니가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고 아버지와 두 사람만으로 이제까지 살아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예비 신랑이 어머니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을 보고 친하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그 이유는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집을 비울 때가 많아서 이야기할 내용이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예비 신랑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자신의 가족이 너무 콩가루 가족이라고 느꼈다고 했더군요. 저는 그것이 예비 신랑이 자신의 가정사를 듣게 된다면 결혼을 꺼리게 될 것 같다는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렇게 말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예비 신랑을 위로해 주었어요. 그때 우리는 무사히 상견례를 마친 후 예비 신랑은 핸드폰 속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고 합니다. 예비 신랑은 그 영상 속에 나오는 여자가 자신의 어머니와 닮았다고 했답니다. 전 어머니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말했어요. 경찰에 신고하는 것은 일단 미루기로 했어요. 대신에 예비 신랑과 그의 아버지를 모시고 우리 아버지에게 갑질한 그 여자를 찾아가는 게 먼저라고 생각했죠. 아버지는 그 여자가 사는 집까지 다 알고 있는 상태였으니 아버지에게 물어서 예비 신랑이 가족과 함께 그 여자의 집을 쳐들어갔어요. 역시나 그 여자는 예비 신랑이 말대로 자신의 어머니가 맞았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 여자는 식물인간이 되었다는 예비 신랑의 말과는 달리 아주 너무나도 건강하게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다른 남자를 옆에 끼고서 말이에요. 우리의 방문에 누구냐며 신경질을 내던 그 여자는 눈앞에 보이는 예비 신랑과 그의 아버지의 모습에 놀라면서 뒤로 나서 빠졌어요. 그러고는 얼이 빠진 모습으로 말하더군요. 당신이 어떻게 여기를 누구야? 누가 내가 여기 있다고 말해줬어? 우리 엄마야 아니면 나랑 친하게 지냈던 게? 당신이 어떻게 여기를 찾아와? 얼른 나가, 당장 나가. 기겁을 하면서 예비 신랑이 아버지를 몰아내려던 여자는 이내 예비 신랑의 아버지에게 머리끄덩이를 잡혔죠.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그 어린 녀석을 두고 집을 나가더니 그리고 그때 우리 형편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면서 통장을 들고 날라. 그것은 내 재산이 들어있었던 소중한 것이었어. 당신이 그냥 이리저리 가져갔으면서 냅둬야 했는데 돈을 만지지 말아야 했어. 당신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야. 자식이 보물인데 왜 그렇게 어린아이들을 상처 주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에게 생각해 주었다면 돈은 두고 나갈 거야. 너 같은 여자를 연인이라 생각하며 살아온 내 자신이 한심해. 이혼도 안 하고 그래도 마음에 책임지고 싶어서 혼인 상태로 살아온 게 내가 한심해. 두 분은 격한 몸싸움을 시작하며 남자의 힘에도 쉽게 꺾이지 않는 모습에 기절했어.
그 난리 속에서 깨달은 진실은 그 여자가 도망갔을 때 예비 신랑네가 집에 있는 돈을 모두 가져서 도망간 거라는 거야. 식물인간도 거짓말일 뿐이고 재산을 탐하고 아버지에게 갑질한 그런 인간은 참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 처음에는 나서도록 생각하지 않았지만 예비 신랑의 아버지가 화를 내다 보니까 힘들어했는데 씩씩거리면서 쉬는 모습을 보자 그 여자의 멱살을 잡았어. 그리고 말했어. 당신이 우리 아버지에게 그런 식으로 하고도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당신처럼 나에게 이런 방식으로 갑질을 니른 사람은 아니에요. 나는 우리 형제들과 달리 평생 가정에 의존하는 사람이에요. 어릴 적에 우리들은 메이커 운동화를 신는데 나만 못 신는다고 해서 아버지가 아끼는 만년필파 운동화를 사래주셨어요. 매번 우리를 데려다 주시고 우리를 우선시하여 아버님은 우리에게 특별함을 주셨어요. 아버님은 대통령이나 위인이 아니지만 나는 누구보다 존경하는 아버님에 대해 예절 없이 말하는 당신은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당신이 아비를 모욕한 것이니라. 당신이 나를 죽이라고 내 말을 하자 당신은 나를 흔드는 동안 구하고 도망하려던 여자는 구하기를 간절히 요청했어요. 내 말에 둘러싸인 사람들이 우리를 구경했고 나는 아파트 입주민 여러분들께 이 여자가 생활을 도와주는 경비 아저씨에게 상처를 주어 죽음을 갈망하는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그 여자는 내 집에 음식물 쓰레기를 던지면서 도와주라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이런 부류의 인간은 방치해서는 안 돼요. 이웃이여, 그것은 정말이지 안 좋은 일이 있었지요. 사람들은 나를 싸잡아서 나쁜 소리를 퍼붓기 시작했어요. 예전부터 소문이 좋지 않았던 여자였는데도 모두가 나의 이야기에 공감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여자에게 갑질로 인한 피해를 신고했고 당연히 그 여자는 처벌을 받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벌금으로 끝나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예전에 뉴스에서 경비원의 자살 사건을 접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는 목숨이 굴려져 높은 형량을 받았기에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나 여전히 열심히 수사를 진행하고 좋은 변호사를 고용하여 그 여자는 결국 처벌을 받았어요. 사람들보다 적은 형량이었지만 여자의 삶에 또 하나의 빨간 줄이 추가되었다는 사실을 위안 삼아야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여자를 퇴출시킴으로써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일이 벌어졌어요. 아버지는 그 여자뿐만 아니라 다른 경비원들에게도 갑질을 했는지 처음으로 다른 사람들도 피해를 신고해야 했답니다. 그래서 경비업체의 나쁜 소문이 퍼질까 두려워하는 오피스텔의 주인들이 그 여자를 쫓아내기로 결정했어요. 법원에서도 그 여자가 출소 후에도 경비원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며 오피스텔을 나가라는 명령을 받았고요. 어쨌든 그 오피스텔에서는 다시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여전히 제 마음속에 품고 있지만 아버지는 이제 여자를 만나지 않아도 평온하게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예비 신랑의 아버지는 그 여자와 이혼 소송을 진행했어요. 현재까지 식물 인간이라도 아내로 여겨왔던 그 관계를 끊을 수 있게 돼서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이건 20년 만에 해결한 일이라 예비 신랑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고마워하며 감사의 말을 전해줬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제 덕이라고 말하며 부모님에 대한 채무까지 점수로 여기기 시작했죠. 이를 통해 아버지는 복수와 함께 예비 신랑의 아버지에 대한 인정까지 얻게 됐어요. 또한 예비 신랑과 예비 시부는 먼지처럼 쌓인 오래된 오해를 해소했어요. 사실 예비 신랑이 자신의 친모와 닮았다는 것을 알고 이에 놀랐답니다. 예비 신랑이 카모라는 모습을 보고 닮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러한 이유로 예비 시부는 예비 신랑에게 살갑게 대해 줄 수 없다고 털어놓았어요. 이로 인해 예비 시부와 예비 신랑, 그리고 저까지 모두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을까 걱정돼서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가족들이 이런 일을 겪었기에 주변 시선을 민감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내가 크게 도와준 사람이 요새 예비 신랑이에요. 예비 신랑은 이 사태로 자신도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텐데도 세심하게 나를 챙겨줬어요. 이런 예비 신랑의 모습은 내 마음을 한 번 더 뒤흔들었어요. 이번 일로 예비 신랑도 마음이 편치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어느 날 예비 신랑이 내게 말했어요. 내가 없었으면 아마 난 예전에 어머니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거야. 옛날에는 너에게 말할 때는 딱딱하게 했지만 진심은 그렇지 않았어. 어렸을 때 어머니가 없다는 사실이 친구들에게 나쁜 말을 듣게 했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있었어. 지금은 그런 작은 일들은 신경 쓰지 않지만 모든 게 이렇게 해결되어 네 만남은 아마 하늘 뜻이야. 예전부터 좋은 아내를 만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거든. 내가 장모님과 아버지님에게 이렇게 좋고 아름답고 감동적인 딸을 줬으니 고마워하고 앞으로 내 가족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게. 지금은 남편이 된 이 사람의 말이 정말 감사했어. 사실 이 사건은 우리 가족의 일이었지만 함께 해결한 일인데 이렇게 감사하다고 표현하니 오히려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우리 삼남매와 남편을 앞에 두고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왔지만 이번 일을 겪고 나니까 세상이 다 무서워지더라. 내가 없이 살면 너희들이 밖에서 이런 대우를 받고 다니는 건 아닌지. 아이 불쌍해서 두려워지고 그러니까 너희도 혹시 이런 일이 생기면 무조건 가족에게 이야기해야 해. 가족이 어떻게 소중한지. 힘든 일도 좋은 일도 함께 나누는 것이 가족 아니냐고.
그러니까 딸 아들뿐만 아니라 자기 사이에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내게 상의하라. 남편은 여전히 이런 아버지를 너무 좋아했다. 또한 최근에 아버지와 시아버지 사이에 무척이나 돈독한 관계가 형성되었다. 이번 일을 겪으면서 두 분이 많은 대화를 나눈 것 같았다. 두 분이 얼마나 사이가 좋은지 엄마에게 몰래 만났던 횟수 등이 드러났다. 엄마가 엄청 삐져서 귀엽게 보였지만 혹시 모르니까 엄마를 위로해 주었다. 요즘 TV에서 보던 갑질 이야기가 정말 무서웠다. 남의 가족 이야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우리에게 닥치면서 얼마나 무섭고 위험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다. 정말 손이 벌벌 떨릴 정도로 화가 나는 일이 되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길 바라지만 혹시라도 이런 피해가 있다면 가까운 경찰서나 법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최근 일교차가 너무 큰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